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두 번째로 너희가 이른 곳은 천만 천사와 구원을 받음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사람은, 성도는 천만 천사와 관련이 있게 된 거예요. 이 천만 천사라는 말은 천사가 많다는 얘기죠. 다니엘서 칠 장 십 절에 보면은 천사를 가리켜서 천천이고 만만이라 그랬는데, 하나님 앞에 시위하는 이 천사의 수를 아마 헤아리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은 성도는 구원받음으로 그 천사, 천사 세계와 관련이 있게 된 거예요. 구원을 받지 않은 성도는 천사와 관련이 없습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은 천사와 관계가 맺어진 거예요. 이 천사는 하나님의 부리는 영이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은 천사들을 불꽃으로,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나님의 사역자가 천사예요. 백삼, 시편 백삼 편에 보면은 능력이 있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며, 이 천사는 능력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요. 여호와께 봉사하며 그 뜻을 행하는 너희 모든 천군이여. 천사는 하나님을 봉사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하나님이 그 천사를 사용하십니다. 그래 천사는 하나님의 부리는 영이에요. 동시에, 동시에 이 천사는 모든 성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찾아보겠습니다. 십사 절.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자, 이 천사는 부리는 영이라 그랬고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후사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사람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상속자들을요, 천사가 섬겨요. 하나님이 섬기라고 보내셨어요. 그런데 십사 절 제일 앞 단어가 뭡니까? 천사들입니까? 모든 천사들입니까? 모든 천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음으로 모든 천사와 관련이 있게 된 겁니다. 모든 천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섬깁니다.
이 땅에서도 섬기고 죽음 건너편에 영원한 세계에서도 영원히 섬겨요. 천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없어요. 구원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는 육체를 입고 천사보다 못한 존재 같지만 죽음을 건너가면 천사 위에 있는, 천사를 판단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속죄를 경험으로 모든 천사와 관련이 맺어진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은 천사들이 성도를 보호하는 것이 여러 군데 나오잖아요. 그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엘리사 시대입니다. 아람 사람들이 많은 군대를 보내서 엘리사가 있는 집과 성을 이게 엄청난 군대로 포위를 딱 한 거예요. 엘리사를 잡으려고. 아침에 깨어 일어나 보니까 종 게하시가요, 엄청난 군대가 집을 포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엘리사에게 얘기하기를, 아, 내 주여, 어찌하오리까? 엄청난 군대가 이제 포위를 하고 있는데 엘리사와 게하시 딱 둘밖에 없거든요. 이제 어찌하렵니까? 아, 어찌하리까? 이 잡혀서 죽는 수밖에 없다. 그런데 엘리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많다. 게하시 깜짝 놀랐죠. 아니, 둘밖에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게하시의 눈을 열어서요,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의 집을 다 진치고 포위하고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갑자기 그 아람 군대의 눈을 다 멀게 해버렸습니다. 기도하니까. 그래서 사마리아 성으로 눈먼 아람 군대를 이끌고 들어가서요. 그래 나중에 눈을 뜨게 해서 고쳐서 다시 아람으로 보냈죠. 혼났죠. 그러니까 다시 못 들어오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한, 함께한 자들이 저들보다 많다. 모든 천사들은 구원받은 성도들을 섬기고 있어요. 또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엘리야 시대 때 엘리야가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대결을 해서 그래서 이겼잖아요. 하나님이 응답의 불을 내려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죽였습니다. 이제 승리한 줄 알았는데 그 아합과 이세벨은 전혀 마음이 바뀌지 않은 거예요. 그 사실이 이세벨에게 알려지고, 그래서 이세벨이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내일 이맘때까지 내가 너를 죽이지 않으면 신이 내게 벌을 내리기를 원한다. 죽이겠다고 협박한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할 수 없이 도망했죠. 저 남쪽에 브엘세바 광야까지 가서요. 그리고 거기서 하룻길 좀 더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 지쳐서 쓰러졌어요. 그리고 거기서 기도하기를, 하나님, 이제 족합니다. 내 사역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나는 내 조상보다 더 낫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를 죽여주십시오.
그래서 쓰러져 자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 보면은 천사가 와서 어루만졌다 그랬어요. 천사가 엘리야를 어루만졌어요. 그래서 깨웠어요. 그래서 깨보니까요, 숯불 위에 구운 떡이 있고 한 병 물이 있었어요. 그걸 먹었어요. 그런데 너무 기진한 상태라서 그거 가지고 충분한 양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잤어요. 다시 천사가 어루만지고 깨웠어요. 그래서 그 떡과 물을 먹고 힘을 얻어서 사십 일 밤낮으로 거져서 하나님의 산 호렙까지 갔잖아요. 거기 보면 천사가 엘리야를 어루만졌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베드로가 옥에 갇혔습니다. 야고보가 최초로 순교당하고, 그리고 헤롯은 그 야고보를 죽인 걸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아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죽이려고 옥에 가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옥문을 열고 베드로를 이끌어냈잖아요. 예, 그런 일이 성경에 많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하나님이 특별히 구원받을 사람들을 섬기라고 천사를 보내셨어요. 그래서 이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사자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서 진을 치고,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보호하고 계셔요. 그리고 구원을 받은 사람은 그 천사를 판단할 위치에 있잖아요. 성경 고린도전서 육 장입니다. 육 장. 고린도전서 육 장 이 절 삼 절. 자, 같이 읽어볼까요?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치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성도의 위치가 뭐냐면 성도는 세상을 판단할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성도는 더 나아가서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 성도는 천사를 판단할 수 있는 천사 위입니다. 그게 영광스러운 위치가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아서 성도가 되므로, 속죄의 사실을 받아들임으로 구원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천사와 관련이 있게 된 겁니다. 천사들이 지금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요. 지금도 보고 있겠죠? 예.
그 천사들이 왜 교회를 잘 지켜볼까요? 왜 구원받은 성도를 잘 지켜볼까요? 성도 성경에 보면 베드로전서 일 장에 보면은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이 복음의 사실이 너무 귀중하기 때문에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에베소서 삼 장에 보면은 교회를 통해서, 교회는 성도들의 무리잖아요. 이 성도들의 무리 속에는 주님이 머리로 계시고 주님이 교회를 다스려가는데, 성도들을 다스려가는데, 이 교회에 하는 일들을 통해서, 교회의 성도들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천사 세계도 배우고 있다 그랬어요. 천사 세계가 교회를 잘 지켜봅니다. 성도들을 잘 지켜봐요. 거기서 뭔가를 배우고 있어요. 왜 성도들을 잘 지켜볼까요? 그 중에 하나는 주인이잖아요. 맞죠? 그래서 지금도 주인이고 영원한 천국에서 주인 될 사람이니까 잘 지켜보고 있겠죠? 예. 그래서 성도가 됨으로 천만 천사와 연관이 있게 됐다는 사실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의 총회와 교회 그랬습니다. 이 신약시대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을 말하는 겁니다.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의 총회인 교회예요. 총회인 교회. 총회는 이제 무리를 말하죠. 총회인 교회를 말합니다. 특별히 구원받은 성도의 이름은 하늘에 기록이 돼 있어요. 하늘에 기록이 돼 있다는 건 땅에 기록이 돼 있는 것과 대조적인 거잖아요. 구원을 받지 않은 사람의 이름은 땅에 흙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